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크라이나 전황을 알려드립니다. 우크라이나군이 하르키우 동부 파상공세로 러시아군이 퇴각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지움 서쪽과 남동부 지역에서 대격전이 벌어졌지만 러시아군이 교착 상태에 빠졌다는 소식입니다. 미국 전쟁연구소 아이에스더블유가 제공한 우크라이나 전체적인 전황도입니다. 하르키우 전황입니다. 하르키우 북동쪽 우크라이나 반격은 상당한 진전을 보이고 있으며 앞으로 며칠 또는 몇 주 안에 러시아 국경으로 진격할 것이고 러시아군은 우크라이나군의 공격이 성공하자 제한적으로 철수를 단행하고 있고 우크라이나군의 진격을 늦추기 위해 다리 세 개를 파괴한 것으로 파악되었다고 미국 전쟁연구소 아이에스더블유는 현지 시간 오월 칠일 보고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의 파상적인 공세로 러시아군은 하르키우시의 포병 사정거리 밖으로 밀려난 가운데 러시아 벨고로드 주 경계까지 퇴각할 가능성이 높다고 아이에스더블유는 밝혔습니다. 아이에스더블유는 우크라이나 반격이 너무 강해서 다른 곳에 배치하려는 러시아 부대가 우크라이나군의 공격을 저지하기 위해서는 우크라이나 군에게 일방적으로 밀리고 있는 하르키우 전선으로 이동하여 재배치할 수밖에 없다고 보고했습니다. 워싱턴 소식통과 미국 전쟁연구소는 현재 우크라이나군의 진격 속도가 너무 빨라 러시아군이 추가 증원 병력이 있다 하더라도 우크라이나군이 러시아 국경까지 접근하는 것을 막지 못할 수도 있다고 현지 시간 오월 칠일 보도했습니다. 이지움과 돈바스 지역 전황입니다. 미국 전쟁연구소는 우크라이나군이 바빈 보케에 대한 러시아의 진격을 계속 격퇴했으며 러시아군은 슬로반스크를 향해 남동쪽으로 진격하지 못하고 교착 상태에 빠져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보고했습니다. 위성사진에서 이지움 서쪽과 이지움 남동쪽에 커다란 화염이 휩싸인 걸로 보아 이 지역에서 전투가 치열해 보입니다. 위성사진에서 화염에 휩싸여 있는 전투가 치열한 격전지입니다. 이지움 인근 지역에서 서쪽으로 드미트리부카, 스피바키부카, 페드리부스케 등에서 격렬한 전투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 지역에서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군의 방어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교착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이지움 남동부 지역 카미앙카, 스투디노크, 야로바 지역이 화염이 많이 보인 걸로 보아 치열한 격전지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이 지역에서도 러시아군이 막강한 우크라이나군의 방어선을 뚫지 못하고 교착 상태에 빠져 있다고 워싱턴 소식통과 미국 전쟁연구소는 현지 시간 오월 칠일 보도했습니다. 위성사진을 보면 슬로반스크 지역의 넓은 영역에서도 러시아군이 진격해왔는데 우크라이나군의 방어선을 뚫지 못하고 교착 상태에 빠진 것으로 보입니다.
종합적으로 위성사진을 분석해 볼 때 이 격전지에서 러시아군이 상당히 많은 피해를 입은 것으로 보입니다. 마찬가지로 우크라이나군도 피해가 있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남부지역 마리우폴 소식입니다. 우크라이나군이 최후의 항전을 벌이고 있는 남부 항구도시 마리우폴의 아조스탈 제철소에서 여성, 아이, 노인의 대피가 완료됐다고 우크라이나 정부가 발표했습니다. 에이피, 로이터 통신 등에 따르면 이리나 베레슈크 우크라이나 부총리는 현지 시간 오월 칠일 성명을 내고 아조스탈에 갇혔던 여성, 아동, 노약자가 모두 대피했다고 밝혔습니다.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현지 시간 오월 칠일 심야 연설에서 삼백 명 이상의 민간인이 아조스탈 제철소에서 구조됐다고 밝혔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정부는 이제 의료진과 부상자를 대피시키는 데 주력하고 마리우폴의 다른 지역에 갇혀있는 주민들이 안전하게 대피하도록 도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데사 소식입니다. 우크라이나 남부 작전사령부는 러시아 항공기가 현지 시간 오월 칠일 오데사주에 크루즈 미사일 네 발을 발사 폭격을 가했으며 오월 육일 늦게 미사일 두 발을 발사해 민간인에게 심리적 압박을 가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흑해 인근에서 러시아군 함정을 격침했다는 소식입니다. 우크라이나군의 드론이 흑해 러시아군 함정을 격침했다고 우크라이나 국방부가 현지 시간 오월 칠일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 국방부가 이날 트위터에 공개한 동영상에는 흑해 지미니섬 인근에서 우크라이나군의 터키제 바이락타르 티비 투 드론이 현지 시간 오월 육일 러시아군의 세르나급 상륙정 한 척을 타격하는 장면이 담겼습니다. 이 공격 직후에 찍히는 것으로 보이는 현장 위성 사진을 보면 타격 지점으로 추정되는 곳에서 검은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국방부는 러시아군 함정 타격 사실을 공개하면서 오월 구일 러시아 전승절에 열리던 러시아군의 흑해 함대 군사 행진이 올해는 지미니섬 바다 밑바닥에서 진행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격침된 러시아 함정인 세르나급 상륙정은 길이 이십오 점 육 미터, 폭 오 점 팔 미터의 소형 함정입니다. 이 러시아군 함정은 군사 장비나 부대원을 상륙시키는 용도로 쓰이고 최대 구십이 명까지 탑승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